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그뿐 아니라 더 악하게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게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아폴로 신드롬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인류 최초로 사람이 우주선을 타고 도착한 우주선이 아폴로 십일 호 우주선입니다. 그런데 이 우주선을 만들기까지에는 아폴로 팀이라는 드림팀을 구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미국과 소련이 그 우주 경쟁 시대에서 한참 치열한 경쟁을 했는데 미국이 먼저 인공위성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래서 아니 소련이 먼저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서 미국이 엄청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미국이 달나라에까지 우주선을 보냈습니다. 우주견, 개 두 마리 살아있는 개를 우주선에 싣고 달에 보냈다가 다시 지구로 귀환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 우주 경쟁 시대에서 엄청나게 자존심이 구겨져서 대통령 직속 기관으로 나사를 만들고 다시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서 소련보다 앞서는 우주 개발을 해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폴로 우주선을 만들기 위해서 그 드림팀을 꾸렸습니다. 그 드림팀으로는 유명한 사람들, 또 천재, 인재, 이런 인재들을 다 엄청난 연봉을 주면서 이 팀을 꾸렸습니다. 똑똑하고 천재들을 모아놓았으니까 많은 사람들은 아, 이제 잘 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런 기대가 실망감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서로가 다 똑똑합니다. 서로서로가 너무나 잘났습니다. 서로서로는 똑똑한데 문제는 함께 협력을 잘 못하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자기 주장 펼치면 어떻게 됩니까? 똑똑한 사람들이 서로 싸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핵전쟁 같은 것이 일어나는 겁니다. 똑똑한 천재들을 모아서 정부에서는 아, 이제 잘 될 것이다 기대를 했는데 뜻밖에도 이 사람들이 손발이 맞지를 않는 겁니다. 손발이 맞지가 않아서 이 기대치 이상으로 나아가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 그래서 이 아폴로 신드롬이 생겼습니다. 이 아폴로 신드롬은 많은 사람들이 개인적으로는 똑똑하더라도 더 중요한 것은 함께 협력하는 겁니다. 함께 서로 팀워크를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더 중요하다. 이걸 절실히 깨닫고 이것을 얘기해주는 용어입니다. 팀워크하면 우리들은 기러기가 생각납니다. 여러분들 기러기가 하늘에 날아다닐 때 어떤 모양으로 날아다닙니까? 거의 이제 브이자형으로 날아다니잖아요. 이 브이자 꼭대기에 제일 이제 팀을 리드하는 기러기가 나아갑니다. 이 대장 기러기는 앞에 섰을 때에 공기 저항을 엄청 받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날아도 이 앞에 있는 대장 기러기는 힘이 듭니다.
그 반면에 뒤에 있는 기러기들은 앞에 대장 기러기가 공기 저항을 다 받아주니까 뒤에 있는 기러기들은 힘을 좀 적게 들이면서 잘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기러기는 그냥 힘 적게 날기만 하는 것 아니라 기럭기럭 기럭 하면서 앞에 있는 대장을 응원을 해줍니다. 앞에 있는 대장 힘들지? 우리 대신 공기 저항을 받아주기 때문에 우리가 뒤에서 잘 날아갈 수 있는데 힘내라고 격려하면서 응원을 뒤에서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러기는 팀워크의 대명사입니다. 이런 팀워크가 교회 안에서도 중요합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장로님들의 임기를 삼 년으로 합니다. 안수 집사님도 삼 년, 또 재공천을 받으면은 육 년, 그러나 육 년 이후에는 일 년을 꼭 휴무를 하면서 교회에서 어, 어, 휴무 중에 더 앞으로 잘 섬길 수 있는 어, 휴무의 시간을 어, 갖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에 나오지 말라 이게 아닙니다. 휴무 중에 교회에 더 잘 참석하면서 육 년 동안, 삼 년 동안 당회원으로서 했던 일을 되돌아보고 또 앞으로 또 당회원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교회를 섬겨야 되는지 힘을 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삼 년 동안, 육 년 동안 앞에 서서 때때로 공기 저항을 받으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힘들어서 때로는 조금 쉬게 하고 또, 또다시 또 리더가 세워지면서 또 힘든 일을 감당하고 뒤에 있는 우리들은 또 어, 기럭기럭 하면서 힘내도록 응원도 해주는 것. 이것이 이제 교회의 팀워크입니다. 이런 팀워크가 교회 안에서 잘 이루어질 때 교회도 건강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잘 세워져 갈 수가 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이런 팀워크의 비유를 몸으로 얘기를 해줍니다. 우리들의 몸, 우리들의 몸도 하나인데 몸에는 다양한 기능이 있잖아요. 다양한 지체, 머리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또 손가락, 발가락, 눈, 코, 이것이 다 다르지만 이것이 함께 협력을 할 때 진정한 몸을 이루어 가게 되고 몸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난주에는 천국 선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림픽 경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이 땅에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대표 선수들입니다.
세상적으로 볼 때에는 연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천국의 대표 선수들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지원을 받아서 천국의 대표 선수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자부심과 긍지가 우리들에게는 꼭 있어야 될 줄 압니다. 오늘은 천국의 대표 선수들은 혼자 열심히 뛰기만 하는가, 이게 아닙니다. 천국의 대표 선수들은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가기에 팀워크가 중요합니다. 서로 협력을 하고 협력을 하면서 일치를 이루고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에서도 다양한 믿음의 분량이 있고 은사가 있음을 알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공동체를 더 든든히 세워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몸의 비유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데, 초대교회에서도 그 당시에 베드로는 교회의 기초를 더 든든히 세웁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유대인들을 향한 전도자로서, 복음 전파자로서 쓰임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방인을 향한 복음 전도자는 사도 바울이 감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맡은 부분이 있고 사도 바울이 맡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초대교회 때부터 그 든든히 서갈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께서 함께 협력하면서 예수님을 머리로 중심으로 서로 협력할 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고 복음 전파가 땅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기틀을 맞이하게 된 겁니다. 군대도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두 리더가 잘 협력을 해야 됩니다. 두 리더는 누굽니까? 중대장과 인사계. 대대 규모에서는 대대장과 주임 상사, 중대장과 인사계가 함께 손이 맞아야 됩니다. 손발을 맞추어야 됩니다. 중대장은 병사들에 대한 교육 이런 부분 지휘관으로서, 그리고 인사계는 부대 내의 모든 살림살이를 관할하면서 살림살이, 병사들이 복지 이런 부분, 또 중대장이 지휘와 그리고 교육 잘할 수 있도록 또 뒤에서 도와주고, 이럴 때에 군대가 잘 굴러가고 그리고 군대의 전투력이 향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우리 장로님과 목회자, 안수집사님과 권사님 서로 손이 잘 맞아야지, 또 이 손을 맞출 때에, 협력할 때 십자가의 군병으로 더 든든히 서고 믿음의 전투에서 우리들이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이 협력하고 우리의 몸에 다양한 지체가 있고 기능이 있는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씀하는 것 중에 아주 귀한 내용이 있습니다. 천국의 대표 선수들, 오늘 우리들의 몸에 연약한 지체가 있습니다. 외적으로 볼 때에 약한 지체들이 있는데 이 지체를 우리의 몸은 더 소중히 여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외부로 볼 때에 덜 귀한 부분도 있습니다. 덜 귀한 부분도 소중히 여겨야 된다. 그러니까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귀하고 소중하다. 이걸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몸에서 가장 약해 보이는 부분이 어딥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나는 몸에서 제일 약한 부분은 어디다? 어떤 분은 눈이다. 어떤 분은 입술이다. 또 그 다음에 몸에서 가장 덜 귀하게 여기는 부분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디라고 생각합니까? 몸에서 가장 좀 덜 귀하게 여기는 부분. 어쩌면은 많은 분들이 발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 제일 밑바닥에 있으니까 더러운 것을 밟아야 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원치 않게 발에 뭐가 묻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이 발은 어떻게 보호를 해줍니까? 이 발은 양말을 신습니다. 그리고 무좀이 있다 하면은 통양발이 아니라 발가락 다섯 개 있는 이런 양말을 신어서 발을 보호해 줍니다. 양말만 신습니까? 신발도 발을 위해서 좋은 신발, 또 시니어들은 관절에 좋은 신발, 쿠션이 있고 부드러운 신발을 신으면서 발을 보호해 줍니다. 이게 몸의 원리입니다. 가장 덜 귀히 여기는 것 같을지라도 몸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곳에 있고 그리고 또 오물이 있는 곳에 갈 수 있는 발이기에 그 발에 양말도 신고 좋은 신발도 신어서 몸을 보호를 해줍니다. 우리의 교회에서도 가장 연약한 지체, 또 가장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지체, 그런 지체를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영적인 양말을 신겨서 보호해 줍니다. 그리고 좋은 신발을 신겨서 우리들의 몸을 더 굳세게 해줍니다. 발 한번 다쳐보니까 참 힘든 부분을 더 많이 느끼겠더라고요. 제 아내 발, 발목 다쳐서 이게 길어지니까 참 옆에서 보는 저도 안타깝습니다.
우리 교회 지체, 우리 교인들 중에 혹시 연약하고 몸이 아프고 또 아파하는 분이 있다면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면서 더 귀하게 여기겠습니까? 우리들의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또 예수님의 지체이기 때문에 덜 귀하고 더 귀하다 이런 게 없습니다. 또 세상적으로 발 같은 존재라 할지라도 예수님은 더 좋은 것으로 입혀주고 신겨줍니다. 그런데 손은 어떻습니까? 손은 고작해야 추울 때 이 장갑 끼워줍니다. 우리의 지체에 따라 이 예수님이 해주는 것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귀한 존재이다. 어떤 분은 나는 연세가 들었기 때문에 이제 시니어이고 살 만큼 살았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별볼 일 없는 존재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연세 드셨어도 더 훨씬 귀합니다. 연세 드신 우리 분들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연세 드신 만큼 저는 우리 권사님이나 장로님 영역이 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이 좀 힘들지라도 기도는 얼마든지 더 열심히 교회를 위해, 자녀를 위해, 가족들을 위해, 그리고 복음 전도를 위해 더 기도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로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시니어들입니다. 그래서 시니어들이 많은 교회는 육신적으로는 좀 연약하죠. 또 육체적으로 활동하는 것은 좀 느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힘은 더 강력하다라고 믿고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모든 교회에서 우리들에게는 참으로 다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우리 몸에서 쓸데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한 곳이 있지요. 맹장, 맹장입니다. 어떤 일로 이제 그 수술하게 되면은 맹장을 제거합니다. 이거 쓸데없는 거니까 제거를 하는데 그 당시에는 맹장이 왜 필요한지를 과학적으로 이 증명을 못했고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냥 창자의 한 구석 이거 쓸데가 없는 것이다. 이거 놔뒀다가는 맹장염 걸리니까 이거 이미 하여튼 수술하는 김에 없애버리자 이러는데 지금은 이 맹장의 중요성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했습니다. 맹장이 있어야지 그 뭐 인간의 그 척수 역할과 뭐 T임파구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맹장에서 이런 기능을 해서 우울증을 예방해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맹장의 기능 중에 하나는 창자 옆에 살짝 들어와 있으니까 설사를 하게 되고 하면 몸 안에 창자 안에 좋은 박테리아가 몸 밖으로 다 쓸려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박테리아들이 이 맹장에 싹 들어가서 숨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내에 좋은 유상, 어, 박테리아들이 피난처가 되는 곳이 맹장이다. 얼마나 창조주 하나님의 이 맹장 만든 것이 놀랍습니까? 사람은 그걸 모르니까 진화론의 영향을 받아갖고 이 맹장은 이 창자가 어떻게 좀 진화가 덜 되어서 생겼다. 그래서 잘라내버렸지만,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아니다. 또 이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겁니다. 그리고 또 맹장의 중요한 역할, 이 몸의 균형을 유지해 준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비행기 조종사, 우주선 탈 때 맹장이 없는 사람은 못하게 되어 있답니다. 왜냐하면 몸의 균형, 여기서 사는 데는 잘 모르지만 이 중력을 좀 넘어서 올라가면 이 맹장 없으면 몸의 균형 잡기가 힘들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들을 오묘하게 만들었는지 모릅니다. 다만 우리들의 과학으로 다 입증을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사는 여러분들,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연약하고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이럴지라도 우리 주님 보시기에는 다 소중한 분들입니다. 꼭 필요한 분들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오늘 우리들은 천국의 대표 선수로서 우리들의 교회에서 서로 함께 힘을 모으는 것 참 귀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중요한 일이 있으면 당회로 모이고 또 연석회의로 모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마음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주님의 뜻은 무엇인지 묻고 그 다음에 그 뜻을 함께 모아서 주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교회가 나아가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것은 이런 것일지라도 또 상대방과 또 다른 분들의 마음이 더 또 의견이 다르다면 서로 모아서 아, 이것이 주님의 뜻이구나, 함께 주의 뜻을 분별해서 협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대표 선수들 팀워크가 중요하고 함께 협력을 해 나가고 그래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그러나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여러분들 여행 갈 때, 어디 갈 때 혼자 가는 것이 좋습니까? 같이 가는 게 좋습니까? 혼자 가면은 빨리 준비해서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됩니다. 부부가 함께 가고 공동체가 함께 가야 됩니다. 목회자 혼자 빨리 가고 싶다고 빨리 가면 이거 안 됩니다. 교인들이 잘 따라와야지 함께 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도 원하는 것이 뭔가? 좀 늦게 가더라도 모두가 함께 잘 가는 것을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팀워크를 이루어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감독으로 모시고 서로 팀워크를 이루어 우리 주님 한빛교회가 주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함께 협력하면서 마음을 모아서 더 천국의 대표 선수들로 살아가서 이 땅에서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해서 하늘에 썩지 않는 면류관을 우리들이 단체로 단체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천국의 대표 선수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을 감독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명령 따라 예수님의 지시 따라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서로 협력하고 한마음 한뜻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신 일, 우리의 주신 믿음 분량 따라 은사 따라 서로 협력하며 자기 이의 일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 든든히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대표 선수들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